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모바일 리뷰즈 프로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 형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매년 삼성의 플래그십 라인업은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는데, 이번 에스 이십육 울트라는 그 기대를 한층 더 높여주는 강력한 성능과 혁신적인 기능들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는 전작보다 더 얇고 세련된 곡선형 바디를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에어로 글라스 소재를 적용해 내구성과 동시에 가벼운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초슬림 베젤과 완전히 매끄러운 디스플레이는 그 어떤 스마트폰보다 몰입감 있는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모델에서는 카메라 모듈도 보다 깔끔하게 정리되어 뒷면 디자인이 훨씬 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디스플레이는 삼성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 엑스 큐에이치디 플러스 패널이 적용되었고 일에서 이백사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을 지원해 게임과 영상, 일반 스크롤링까지 모든 환경에서 최적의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야외 시인성도 대폭 강화되어 강렬한 햇빛 아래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즐길 수 있고 색 재현력 역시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새로운 엑시노스 이만 육천 프로세서, 일부 지역은 스냅드래곤 팔이팔 울트라가 탑재되어 에이아이 연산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실시간 번역, 카메라 에이아이 보정, 게이밍 퍼포먼스에서 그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최대 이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 옵션을 전문가와 크리에이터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일 만한 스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이번에도 삼성의 진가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메인 이억 화소 카메라는 놀라운 디테일과 저조도 환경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일억 화소 초광각과 듀얼 망원 카메라가 결합되어 최대 이백 배 스페이스 줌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새로운 Nightgraphy 알고리즘은 야간 촬영 시 노이즈를 최소화하면서도 사실적인 색감을 재현해줍니다. 영상 촬영에서는 일육케이 촬영까지 가능해져 프로페셔널 수준의 작업도 스마트폰 하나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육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에 더해 차세대 에이아이 전력관리 시스템이 도입되어 하루 종일 고성능 작업을 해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백오십 와트 초고속 유선 충전과 팔십 와트 무선 충전을 지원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채울 수 있고, 리버스 무선 충전 기능도 그대로 제공되어 웨어러블이나 다른 스마트 기기를 충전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원 유아이 팔 점 영이 탑재되어 에이아이 기반의 맞춤형 기능이 대거 추가되었습니다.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해 자동으로 앱 정리, 화면 모드 전환, 배터리 최적화 등을 실행해주며 새로운 삼성 헬스와 연동된 스마트 웨어러블 기능은 개인 건강 관리까지 한층 업그레이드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보안 측면에서도 강화된 삼성 녹스 보안 시스템과 차세대 지문 인식 센서가 결합되어 최고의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음향 부분 역시 에이케이지 튜닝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를 결합해 스마트폰임에도 불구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 몰입도를 극대화시켜줍니다. 게다가 새로운 적응형 진동 엔진은 게임 플레이 시 콘솔 컨트롤러 같은 피드백을 제공해 모바일 게이밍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는 단순히 성능이 좋은 스마트폰이 아니라 사용자에게 미래형 디지털 경험을 선사하는 기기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카메라, 배터리, 소프트웨어 모든 부분에서 균형 잡힌 진화를 보여주었고, 특히 에이아이와 하드웨어의 결합을 통해 스마트폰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천이십육 년에 최고의 스마트폰을 찾고 있다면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는 의심의 여지 없이 최상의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고, 앞으로도 최신 스마트폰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모바일 리뷰즈 프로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유용한 콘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